규모 7.1의 지진이 한반도 남동부를 강타하면서 양산시에서 부산 동쪽 해안까지 118km 길이의 대규모 지각 함몰이 발생했습니다.
한반도의 모양, 지도가 바뀌었다. 한반도 남동쪽 양산단층 깊은 곳에서 아무도 예상 못한 신호가 울렸다. 첫 충격은 규모 7.1의 대규모 지진 발생.
본토가 둘로 갈라졌다는 표현이 과장이 아닙니다.
한국 지진 관측 사상 최고 수준의 흔들림이 남동부 전역을 강타했다.
바닷물이 순식간에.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단층이 일직선으로 찢어지기 시작한 것이다. 지표는 1m, 3m, 8m. 그리고 어느 순간 더 이상 균열이 아니었다. 거대한 절벽이었고 끝이 보이지 않는 골짜기였다. 지진 직후 드론으로 촬영된 영상을 본 전문가들은 말을 잇지 못했다. 양산시에서 부산 동쪽 해안까지 무려 118km 길이의 대규모 지각 함몰, 지표가 가라앉으면서 동해 바닷물이 폭발적으로 유입되기 시작했다.
한반도 남동쪽을 강타한 규모 7.1의 대지진. 양산에서 부산 동쪽 해안까지 무려 118km에 걸친 땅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17시간 후 한국 남동부엔 존재하지 않던 해협이 만들어졌다.
바닷물이 폭발적으로 유입되며 거대한 해협이 탄생했고 외시는 한국 본토가 둘로 갈라졌다고 전했습니다.
폭 1.4km, 깊이 최대 320m.
미국 지질조사국은
바다와 내륙을 가르는 새로운 물길. 이제 부산의 일부 지역은 사실상 섬이 되었고 양산, 울산 일부 지역은 본토와 분리된 채 또 하나의 해안 도시가 되어버렸다. 정부는 즉시 항공 리커니선스를 통해 지질 변화를 분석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양산단층은 활성화 수준을 넘어서 지각판의 장기적 응력 해소 과정이 본격 시작된 것으로 추정됐다. 말 그대로 수천 년 동안 잠들어 있던 거대 힘이 깨어난 것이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현상은 또 있었다. 해협이 생성된 지 3일 후 침식 속도는 일반 해안선의 200배 가까이 빠르게 진행됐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신생해협 가속 침식이라 부르며 한반도 남동부 지형이 앞으로 몇 년간 지속적으로 변형될 가능성이 높다고 발표했다. 이후 국제 관심은 폭발적이었다. CNN은 한국 본토가 둘로 갈라졌다고 보도했고 BBC는 아시아판 산안드레아스라는 표현을 사용했다. 일본은 즉시 해저 지각 변동 데이터를 공유했고 미국 지질조사국 USGS는 양산 단층의 장기적 활동 가능성을 관찰 대상 1순위로 격상했다. 전문가들은 이 해협이 단순한 지진 피해가 아니라 새로운 지형의 탄생이라고 평가한다. 한반도 지도가 양산단층 활성화로 완전히 바뀌어버린 것이다. 그리고 지금도 그 해협은 매일 조금씩 더 넓어지고 있다. 도시가 갈라지고 해안이 재편되고 인간이 만든 구조물이 하나둘씩 자연의 힘 앞에서 무력해지는 순간, 이제 질문은 단 하나. 이 변화는 시작일까? 아니면 한반도 지질사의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걸까? 우리가 알고 있던 한반도는 더 이상 어제의 한반도가 아니다.